자, 이제 저희 집 난방을 지금 현재, 음, 이십이 도로 떨어졌습니다. 지금 이제 막 추워져서 밖에 온도가 막 영하로 내려가죠. 그러니까 이게 난방을 틀어도 삼 분씩 돌리고 있는데 이십이 도로 떨어졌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십이 도면 약간 썰렁한 느낌인데 온도를 올려야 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그동안 우리 사용한, 어, 그 열량을 한번 보겠습니다. 그동안 삼 분 동으로 계속, 어, 돌렸는데 여기 보시면 아, 알겠지만 이게 시월 달이거든요. 시월 달엔 거의, 거의 사용 안 하다가 삼 분, 맨 마지막 날 삼 분 한 번 틀었죠. 그래서 영 점 삼사. 그래서 이거 보니까 이 전체가 일 톤이 안 돼요. 그래서 시월 달엔 아예 요금이 차지가 안 됐습니다. 빵원 차지 됐고요. 어, 뭐 구월 달엔 없고. 이 빵원 차지 됐다는 얘기는 아, 난방이 그, 이 반올림하면 일 톤 되거든요. 근데 반올림이 아니고 버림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일 톤을 넘어가지 않으면, 어, 돈을 부과하지 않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영 점 칠팔 뭐 이런 톤인데, 그래서 여기 보면 또 단위가 메, 어, 메가와트 아워죠. 이거 틀린 겁니다. 이거 톤인데, 어, 이 <clears throat> 세대 단말기랑 이 유량기랑 호환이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하여튼 이건 틀렸고, 하여튼 시월에는 일 톤을 안 쓴 게 된 겁니다. 이게 지금 열량 단위가 아니고 톤 단위입니다. 자, 어, 십일월 보면 이제 계속 삼 분씩 틀었는데, 이제 밤 늦게 틀었을 경우에는 안 튼 경우도 있고 영 점 이 톤 뭐 이렇게 가다가 이제 날씨가 추워지면 이제 저녁 여섯 시 정도에 켰습니다. 여섯, 여섯 시 켰을 때는 이제 사용량이 늘어나죠. 항상 똑같진 않아요. 키는 시간과 끄는 시간이 좀 다르다 보니까. 이렇게 operation 해, 했을 때 온도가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육 분으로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육 분으로 올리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자, 지금 이제 삼 분으로 돼 있죠. 이 삼 분으로 돼 있는 걸 육 분으로 올리는 방식은 그냥 여기 시간을 이렇게 올려주면 됩니다. 보면 시간을 아, 육 분으로 됐죠. 이게 끝입니다. 이게 이렇게 세팅이 되고, 이렇다고 해서 지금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. 다음 켜지는 시간부터 육 분씩 돌아간다는 거죠. 지금 꺼져 있죠. 이게 돌아가면 이게 이제 그 초록색 빛으로 바뀌는데 지금 그냥 육 분으로 바꾼 겁니다. 그러니까 오늘부터는 계속 육 분으로 operation 하겠다. 이제 추워지고 이제 십이월 초로 가니까 육 분으로 버텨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거 바꾸고 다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도 이게 보이나 모르겠는데, 아, 여기도 지금 삼 분으로 돼 있죠. 똑같이 뭐 이거 시간을 눌러서 육 분으로 바꾸면 되죠. 이게 버튼이, 이 버튼이 잘 동작 안 해서 이거 좀, 이거 버튼 고쳐야 되는데 이 육 분을 안 고쳐지면 이 버튼 고쳐야 됩니다. 이렇게 하다 보면 됩니다. 이게 하, 이게 버튼이 안 고쳐, 안, 이, 이게, 이게 고쳐야 되네.
음, 됐어요. 한참 누르니까 이게 됩니다. 사실은 이거 지난번에 온도 조절기 버튼 고치는 거 많이 했는데 이렇게 여러 번 하면 되니까 안 고치고 그냥 쓰고 있습니다. 뭐 어떻게든 되면 어차피 이거 한 번만 하니까 어, 뭐 그냥 쓰는 거죠. 예. 자, 여기 고쳤고 여기 이제 육 분을 늘렸고 지금 돌아가는 건 아니고 다음 사이클, 다음 사이클에서 육 분으로 갑니다. 또 다른 방 해볼게요. 삼 분, 아, 이렇게 하니까 보네요. 이게 삼 분으로 돼 있죠. 이게 삼 분을 다시 육 분으로 바꾸면 됩니다. 이렇게. 자, 육 분으로 바뀌었죠. 여기도 육 분 세팅이 됐고요. 자, 여기도 이제 삼 분으로 세팅이 돼 있는데 육 분으로 바꾸면 됩니다. 자, 이상과 같이 이제 모든 방을 육 분으로 세팅해서 지금부터 내년 뭐 한 일월, 이월 초까지는 이 육 분으로 버텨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요 육 분 가동 시간을 이십사 시간 해도 되고 열두 시간 해도 되고 뭐 여섯 시간 해도 되는데 이제 탄력적으로 밖에 온도에 따라서 이게 이제 들어오는 열량을 조절하는 방법이니까 또 각 온도 조절기마다 이 시간 간격을 조절하는 방법은 아주 다양합니다. 이제 각자가 온도 조절기 매뉴얼을 보고 공부해서 온도 세팅을 어떻게 하는 건지 파악을 해 보셔야 되겠죠. 자, 이상으로 간헐 난방 시간을 늘리는 거를 어, 좀 알아봤고요. 모두 어, 간헐 난방으로 에너지도 절약하면서 따뜻한 겨울을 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